안녕하세요. 큐팍입니다. 오늘은 해리스가 끝났고 이제 트럼프의 완승이란 주제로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제가 사실 어제 다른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었다가 오늘 사실상 이번 대선을 이제 거의 완결짓는 그런 사건이 발생해서 영상을 제가 새로 만들어서 어제 업로드를 못하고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됐습니다. 그 사건은 이제 뒷부분에서 말씀드리겠고, 일단 그저께 새로 나온 데이터를 먼저 보여드리겠는데, 그 전에 Real Clear Politics 그 여론조사를 집계하는 사이트에서 드디어 이제 이런 선거인단 맵을 오늘 올려놨습니다. 경합주가 다 트럼프로 넘어간다는 선거인단 지도를 띄워놨네요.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제 지도는 요거였죠. 여기서는 모든 경합주를 트럼프가 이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트럼프가 최대한으로 이길 수 있는 숫자를 예상한 거기 때문에 이제 버지니아도 만약에 트럼프로 넘어가면은 이제 트럼프가 325 선거인단 수를 확보하는 건데, 네, 요거는 이제 최대로 이길 수 있는 시나리오고, 이제 Real Clear Politics에서는 그 버지니아를 뺀 나머지 경합주에서 모두 승리를 한다고 보고 이제 트럼프가 312명의 선거인단을 가져갈 거다라는 지도를 오늘 사이트에 올려놨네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생각도 이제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제가 지난주에 도대체 어떤 인간들이 트럼프를 지지하는 거야? 라는 그런 영상에서 라스무센의 9월 펜실베니아 여론조사 데이터로 트럼프의 지지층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걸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펜실베니아의 10월달 여론조사가 나와서 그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데이터라서, 자, 보시면 1072명, 그 다음에 10월 9일에서 13일까지 조사한 자료고, 먼저 보실 게, 이 조사에 답한 사람들은 2020년 때 누구를 뽑았냐? 48%가 바이든을 뽑았고 47%가 트럼프를 뽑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펜실베니아를 바이든이 이겼죠. 근소한 차이로. 그리고 이걸 다 볼 수는 없고 중요한 것만 제가 몇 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요번 대선에서 어떤 이슈가 제일 중요하냐? 그래서 abortion rights, 낙태권, illegal immigration, 여기 불법 입국자들 문제죠. rising prices, 물가, 그 다음에 protecting our democracy. 요거는 트럼프가 지난번 2020년 대선에서 그 문제를 제기하고 1월 6일 날 의사당 난입 사건이 일어나서 이런 문제를 민주당 쪽에서 우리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행위고 우리 민주주의를 트럼프로부터 보호해야 된다라는 걸 계속 정치적으로 끌고 가고 있죠. 그래서 그 이슈가 중요하다라고 계속 언론에서 떠들고 민주당 쪽에서도 계속 떠들고, 그래서 요 네 가지 이슈 중에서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 자, 낙태권은 17%가 중요하다고 하고 illegal immigration 31%, 그 다음에 물가가 27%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치면 58%죠. 그죠? 60%죠. 그래서 지금 펜실베니아 주민들은 거의 10명 중에 6명이 불법 입국자와 물가를 제일 중요한 이슈로 생각하고 있다. 요 두 개는 트럼프에게 유리한 그런 이슈니까 펜실베니아는 지금 트럼프 쪽으로 많이 기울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질문이 뭐였냐면, 요번 대선 이후 워싱턴 DC가 business as usual, 지금 있는 그대로가 좋은지 major change 아니면 대단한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지, 그러니까 워싱턴 DC를 뜯어 고쳐야 되냐 이 질문이에요. 그래서 20%만이 지금 상태도 괜찮다라고 말했고 75%가 워싱턴 DC를 뜯어 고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는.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 누굴 뽑겠냐? 해리스 47%, 트럼프 50%. 예, 트럼프가 이제 9월 달에는 요 수치가 비슷했는데 이제는 트럼프가 3% 차이로 앞서고 있죠. 그리고 인종을 보시면 백인의 54%가 트럼프, 흑인의 30%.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던 게 흑인의 트럼프 지지율이 계속 오르고 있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화당의 흑인 득표율이 15%가 넘으면 대선에서 이길 확률이 아주 높다고 그랬는데 지금 일단 지지도는 30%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히스패닉, Asian 합쳐서 40% 정도가, 히스패닉의 트럼프 지지율도 역대 최고입니다, 지금. 그리고 또 중요한 거 evangelical 복음주의 보수 기독교 층에서는 67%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프로테스탄트 개신교, 그래서 개신교에는 사실 liberal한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해리스나 트럼프나 비슷하게 나오고 캐톨릭 거의 60%, 57%가 트럼프를 지지하죠. 그러니까 캐톨릭도 사실은 낙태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트럼프의 지지도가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생각보다는 높진 않은데 어쨌든 트럼프가 훨씬 높죠. 그 다음에 유대인은 46, 53대 46으로 해리스가 앞서고 Muslim도 52대 39로, 예, 이것도 차이가 크게 안 나네요. 펜실베니아는. 미시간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그 다음에 무신론자 당연히 83%가 해리스를 지지하겠죠. 무신론자의 12%만 트럼프를 지지하고. 그래서 네, 지난번 영상 어떤 사람들이 트럼프를 지지하는지 그 영상에서 이런 비슷한 데이터를 보면서 그때도 종교에 따라 누구를 지지하는지 그걸 한번 살펴봤는데 예, 기독교, 크리스찬, 요 Evangelical, Protestant, Catholic이 다 합쳐서 크리스찬이죠. 미국의 크리스찬은 대부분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유대인의 50%, 60%요 정도는 해리스, Muslim도 50대 뭐 40, 그 다음에 이제 무신론자들은 압도적으로 해리스를 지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 조사에서 또 특히 중요한 거, 이번 대선에서 그러니까 cheating, 부정선거에 대해서 얼마나 걱정하고 있느냐. 자, very concerned, 아주 많이 걱정된다는 사람들이 42%나 됩니다. Somewhat concerned, 어느 정도 걱정이 된다? 28%. 그래서 요번 대선에서 불법을 걱정하고 있는 사람들이 70%입니다. 펜실베니아는. 그리고 이게 펜실베니아만이 아니고 다른 주들도 다 비슷하고 특히 경합주는 2020년 대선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래서 경합주에서는 예, 모두 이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의 경우에는 70%입니다. 그때 2020년 대선에서 이제 그런 문제가 트럼프 쪽에서 공화당 쪽에서 많이 나오니까 한국에서는 미국 같은 나라에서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냐고 뭐 이런 식으로 반응을 보였는데 그게 아닙니다. 미국에서는 이게 아주 큰 이슈입니다. 한국에서만 그걸 모르고 있는데 그걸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좀 중요한 그 질문인데 4년 전보다 당신의 현재 상황이 어떠냐? 좋아졌느냐? Yes가 35%, 아니다가 58%입니다. 거의 60%죠. 뭐 교육 수준을 봐도 거의 다 그렇고요. 예, 석사학위 이상만 뭐 40%로 살짝 낮은데 이 사람들이야 사실 잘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대부분이 요게 상대적으로 낮겠죠. 그죠? 요건 당연하죠. 그 다음에 예, 인컴에서도 그렇게 나타나냐? 네, 보시죠. 20만 불 이상 연봉이 지금 상황이 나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36% 정도밖에 안 되죠. 어쨌든 지금 4년 전보다 상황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네, 거의 60% 펜실베니아는. 그 다음에 요건 좀 특이한 질문인데 대통령이 종교적 신념, 종교적 도덕심을 가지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아주 중요하다가 37%, 어느 정도 중요하다가 31%. 그래서 합치면 68%죠. 그래서 펜실베니아 유권자들의 거의 70%는 대통령의 종교적인 입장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아까 보셨던 요 데이터에서 대부분의 크리스천은 트럼프를 지지하고 무신론자는 압도적으로 해리스를 지지하죠. 이 사람들은 종교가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종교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사람은 대부분 트럼프를 뽑는 겁니다. 네, 미국에 사시는 한인 여러분들은 이런 걸 보면서 예, 자신의 입장과 비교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정치 뉴스로 어떤 채널을 더 신뢰하느냐. 위에는 케이블 뉴스 32%, 그 다음에 공중파 TV 뉴스 25%, Independent Online Sources, 이거는 그냥 소셜 미디어나 대표적으로 X, 일론 머스크 X 같은 거 25%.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체크할 것은 요겁니다. 케이블 뉴스와 공중파 방송을 본 사람들은 70%가 바이든을 뽑았습니다. 2020년에. 요거는 47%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주류 언론을 믿는 사람들은 반 정도가 트럼프를 뽑았지만 70%는 바이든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또 똑같이 질문. 요번엔 누굴 뽑겠냐? 역시나 주류 언론의 뉴스에 의존하는 사람들은 해리스를 압도적으로 뽑겠다고 하죠. 트럼프는 29와 16이니까 요게 45%죠. 반이 약간 안 되죠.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류 언론의 뉴스를 보면 얼마나 편향된 그런 정치 시각을 가질 수 있는지 이런 것에서도 나타나죠. 자, 그래서 펜실베니아는 지금 이런 걸 보더라도 트럼프 쪽으로 확실히 기울고 있고, 그리고 Real Clear Politics의 현재 스코어를 보시면 아직도 해리스가 앞선다는 여론조사 일색입니다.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직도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는 해리스가 또 근소한 차이로 앞서고 있다고 발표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에 해리스 캠프가 뭐 위기고 트럼프가 다 따라잡았고 해리스 캠프가 비상 상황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론조사에서 앞서고 있는데 왜 그런 뉴스들이 나올까요? 그죠?
그리고 언론사들의 여론조사하고 또 양 캠프에서 내부적으로 하는 여론조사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뭐 private pollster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한 여론조사 결과는 이제 뭐 발표는 하지 않지만 이런 얘기가 이렇게 떠돌거든요. 그런 얘기를 들어보면 트럼프가 예전부터 앞서고 있었고 뭐 미시간 같은 경우에도 미시간의 그 민주당 의원이 해리스 정말 큰일 났다고 벌써 그렇게 말한 지가 몇 주 됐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좀 이렇게 좀 상황이 안 좋았다는 건데 주류 언론의 여론조사에서는 그런 게 반영이 안 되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해리스는 예전부터 위기였고 아마 해리스가 등장하고 8월 달에 이제 지지도가 막 올라가면서 9월 중순이나 9월 말까지 더 오를 줄 알았는데 이게 그 무렵부터 이제 계속 정체가 되는 거예요. 해리스의 지지도는. 네, 그래서 이제 10월로 넘어오면서 이제 각종 언론 방송에서 나온 것들의 해리스의 이미지가 좋지가 않고 뭐 이런 역효과들이 많이 나오니까 거기다가 이런 내부 조사에서는 지지도가 생각처럼 좋게 안 나오니까 이제 상황이 안 좋아졌다라고 판단해서 며칠 전에 오바마까지 등장해서 뭐 흑인 남성들한테 왜 해리스를 지지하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거의 훈계조로 했던 발언들이 나왔고 이제 그런 게 이제 역효과가 났죠, 오히려. 그래서 이번 주에 나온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7개 경합주에서 네바다만 빼고 트럼프가 앞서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 그런 해리스의 그 언론에서의 보여주는 모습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나타나면서 지지도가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단에서 말씀드린 해리스는 끝났고 이제 트럼프가 압승이란 내용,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해리스와 트럼프가 각각 아주 중요한 미디어에 출연했습니다. 우선 해리스가 폭스 뉴스의 브렛 베어라는 진행자와 25분짜리 인터뷰를 했습니다. 참고로 이 브렛 베어라는 사람은 폭스 뉴스지만, 그러니까 친공화당 언론사죠. 폭스 뉴스지만 트럼프를 그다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인터뷰를 혹시 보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 인터뷰 후에 각 언론사들의 평가가 해리스에게 썩 좋지 않다라는 평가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이렇게 브렛 베어가 질문을 하면 그러니까 세부적인 얘기는 못하고 큰 그림, 큰 얘기만 이렇게 돌려서 대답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그러니까 인터뷰 내내 그렇게 했고, 그래서 지금 이 인터뷰로 인해서 엄청 욕을 먹고 있고, 그리고 오늘 바로 제가 생각하기에 해리스의 제일 큰 실수, 지금까지 실수 중에서 제일 큰 실수가 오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이 행사인데 이게 오늘 뉴욕에서 있었던 알 스미스 자선 만찬입니다. 여기에 해리스는 여기 보시면 트럼프 있죠, 여기 멜라니아도 있고 추가로 뭐 요 사람이 척 슈머, 그 민주당 상원의원, 요 사람은 트럼프를 지지하는 미국의 풋볼팀 뉴 잉글랜드 페이트리어츠의 구단주, 요 사람은 전 2000년대인가요? 그때 뉴욕 시장이었던 마이클 블룸버그, 요 사람이 호클, 지금 뉴욕 주지사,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유명한 뉴욕 검찰총장 라티샤 제임스입니다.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람은 이제 오늘 뭐 가피건이라는 코미디언인데 그 사람이 나와서 이제 청중들 웃기고 있는 장면인데, 이렇게 모든 정치인들이 또 많은 기업가들 또 언론인들이 함께 하는 자리가 바로 알 스미스 디너입니다. 예, 재밌죠? 트럼프를 기소한 검찰총장이 여기 있고 트럼프가 여기 있고, 그죠? 그리고 트럼프와 앙숙인 민주당 상원의원 척 슈머가 여기 있고, 뉴스에서 보는 많은 정치인들이 거의 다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주 역사적으로 오래된 70년도 넘는 뉴욕시의 그 카톨릭 자선 행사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정치인과 기업인, 언론인들이 참석하는 그런 자리인데 여기에 해리스가 안 갔습니다. 보통 양쪽 후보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2016년에는 힐러리와 트럼프가 같이 참석을 해서 서로 공격하는 농담을 주고받는 그런 자리도 가졌었는데, 요번에 해리스는 어떻게 했냐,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뭐 뒤에 뭐 이렇게 코미디언, 유명한, 예전에 유명한 코미디언이 나와서 뭐 이렇게 skit 같은 것도 보여주면서 좀 재밌게 꾸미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영상을 보내고 말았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이거 아주 치명적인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걸 보고 해리스가 이런 자리를 불참한 게 미국 캐톨릭 커뮤니티에서 좀 기분 나쁘게 생각할 거다, 캐톨릭을 무시하는 거냐, 뭐 이런 반응들도 나왔는데, 그래서 해리스에게 좋지 못한 이미지를 준 건 확실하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안 좋은 이미지를 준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게 뭐냐면, 자, 트럼프는 이 자리에 참석해서, 여기 이제 트럼프가 나온 장면이죠. 여기 보시면 트럼프가 나올 때는 모든 사람이 기립합니다. 라티샤 제임스까지도 일어나서 박수를 쳐주죠. 이런 자리예요. 물론 뭐 앞에 사람들 몇 명은 안 일어나긴 했지만 모두 함께 자리를 같이 하고 서로 인사하고 뭐 농담 주고받고 이런 자리인데, 이런 자리에 트럼프는 그래서 거의 30분 동안 조크가 섞인 연설을 하면서 청중들을 웃기고 이 만찬의 주인공이 됐어요. 그러니까 해리스도 나왔다면 이 스포트라이트를 트럼프와 반반 나눴겠죠. 그리고 대선을 더 흥미롭게 만들었겠죠. 그런데 미국의 모든 권력과 부를 쥐고 있는 상류층이 참석한 자리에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스포트라이트를 트럼프에게 온전히 다 준 거예요. 해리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농담 섞인 연설을 하는 걸 미국 사람들은 아주 좋아하는데, 그리고 평소에 보지 못했던 이 사람들의 뭐 인간적인 모습 이런 거를 이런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건데 그 기회를 해리스는 차버린 거예요.
그리고 역시나 시나리오가 짜여진 그런 환경에서만 사람들 앞에서 나타난다. 이런 이미지를 더 깊게 심어준 거죠. 그래서 해리스는 사람들 앞에 나설 능력이 없는 사람이다. 이런 걸 또 한 번 미국 시민들에게 알려준 셈이고, 해리스가 그 전에 뭘로 엄청난 그 비난을 받았냐면 인터뷰를 안 한다. 왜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이 언론과 인터뷰를 안 하냐, 이런 욕을 엄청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비난이 거세지니까 최근에 특히 9월에 들어서 인터뷰를 찔끔찔끔 하다가 이제 이런 비난이 계속 있으니까 지난주에 갑자기 네다섯 개의 방송에 나오면서 자신의 그런 매력을 어필하려고 했는데 사실 다 망했죠. 방송에 출연한 것들이 다 망했습니다. 그러고는 오늘 그런 실수를 만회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여기도 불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트럼프는 청중들을 웃기면서 완전히 미디어의 그런 시선을 다 가져간 거예요, 혼자서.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왜 해리스는 이렇게 사람들 앞에 나서질 않을까? 왜 트럼프처럼 즉흥적인 질문을 절대 안 받고 미리 정해놓은 질문만 받을까? 트럼프와의 토론 때도 미리 질문지를 받고 답을 준비했다는 게 누설됐죠. 그래서 해리스는 왜 그럴까? 답은 뭐 간단합니다. 그만큼 정책에 대해서 뭐 아는 게 없다거나 생각이 없다거나 그런 거를 미국 국민들에게 전달할 능력이 안 되는 거죠. 반면에 트럼프는 방송이나 팟캐스트 등에 안 나가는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질문을 다 받고 질문지를 미리 받은 것도 아니고 즉석으로 인터뷰를 하기 때문에 진행자들이 하고 싶은 질문을 다 합니다. 그런 걸 다 받으면서 인터뷰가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짜리고, 그래서 사람들 앞에 나와서 자신의 생각과 정책을 다 말하고 절대 질문자와의 논쟁에서 물러서지를 않고 자기 주장을 펴고, 그래서 해리스와 180도 반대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오늘 이 만찬에 나와서 또 청중들을 웃겼고 미디어의 관심을 또 다 끌어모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오늘 이 일로 인해서 해리스의 지지도는 더 떨어질 거고 트럼프의 지지도는 더 올라갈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거 외에 이번 주에 오바마가 흑인 남성들을 비판한 발언, 그리고 해리스가 흑인 유권자와 또 히스패닉 유권자들로부터 지지율이 떨어지는 이유, 이런 뉴스가 많아서 그런 걸로 제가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오늘 바로 이 엘 스미스 만찬이 있어서 그러니까 해리스와 트럼프의 이런 대비되는 모습, 이런 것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해리스는 이제 여기서 완전히 끝난 것 같고 대선은 이제 트럼프가 따놓은 거나 마찬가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예, 물론 대선까지, 그리고 대선 날 또는 그 이후에 개표 과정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죠. 아까 펜실베니아 여론조사에서 보신 것처럼 펜실베니아 유권자의 70%가 그거를 걱정하고 있죠. 그리고 경합주의 미국 시민들은 다 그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2020년에 말썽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투표하고 개표하는 과정에서 이 일만 안 일어나면 트럼프는 당선이고 제 생각에는 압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투표와 개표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을 얼마나 잘 방지하느냐, 이게 트럼프 캠프에서는 가장 큰 문제고, 트럼프는 이 문제와 싸우는 거지 이제 더 이상 해리스와의 싸움은 제 생각에는 오늘로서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Real Clear Politics의 이 선거인단 요 지도가 요게 아마 어느 정도 대선 결과를 보여주는 그런 지도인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세는 이미 기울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도 미국 대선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